광주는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숭고한 정신이 면면이 이어져 내려오는 민주주의의 요람입니다. 특히 에이아이 산업과 청정 공기산업을 중심으로 대한민국 미래성장 동력의 중심지로 거듭나고 있는 이곳에서 지방자치가 추구하는 민주주의 가치와 혁신의 의미를 되새기며 오늘 회의를 갖게 되어 더욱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지방자치 삼십 주년을 맞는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새로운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중앙집권적 구조에 벗어나 국민주권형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한 권한과 기회의 분산, 자치 구조의 변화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이야말로 주민의 대표기관은 기초의 역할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우리 협의회에서는 지방 사 대 협의체와 긴밀한 협력을 통해 일할 수 있는 지방의회, 주민을 위한 지방의회를 위한 제도적 기반 마련에 지속적으로 노력을 해왔습니다. 특히 지방의회법은 국정과제 반영과 함께 행정안전부에서도 국회 법안 처리 과정에 협조하고 적극 추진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이에 사무기구의 중간관리자가 없는 조직체계 개선과 정책지원관 제도 보완 등 지방의회의 역량 강화를 위한 중앙정부 및 국회와 협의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시군자치구의 의장협의회는 오늘 여러분께서 주신 지혜와 통찰을 바탕으로 주민 여러분들과 함께 지방의회 발전과 지방자치 안성을 위한 과제들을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정의가면 정의온다는 호남 지역의 정겨운 말처럼 오늘 이 자리가 지역과 지역 간의 소통과 상생의 의미를 나누는 소중한 만남의 장이 되기를 바라며 함께하신 모든 분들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